할머니는 기다리던 토지 보상금을 받게 되는데,
할머니, 이번 토지 보상금으로 총 육억 이천만 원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반장님 평생 이런 목돈은 처음이네요.
할머니, 이렇게 큰 목돈을 어떻게 쓸 계획이세요?
저한테는 자식이 셋 있어요. 똑같이 나눠주려고요.
할머니, 이번에 토지 보상금 받은 장 사장님도 자식들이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돈 나왔다는 얘기는 하지 마시고 자식들 한번 테스트해 보시죠.
테스트요? 우리 애들은 남들하고 달라요. 얼마나 착하다고요.
저랑 내기하실래요? 제 말 잘 들어보세요.
좋아요. 말씀대로 해볼게요.
엄마 말 한 번 어긴 적 없는 첫째 아들네 가보는데,
어머니 오셨어요?
어? 엄마, 어떻게 오셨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무슨 일 있어요?
시골집이 이번에 장마로 물난리가 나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 며칠만 여기서 지내도 될까?
갑자기 얘기도 없이 이러시면 무개념 시댁인 거 모르세요? 보시다시피 저도 와이프도 맞벌이라 정신이 없어요. 그냥 둘째 누나 집으로 가세요.
말 잘 듣던 첫째는 이제 와이프 말만 잘 듣는데,
내가 우리 집에서 자기 엄마 눈치까지 보면서 살아야 돼?
자기야 미안해. 엄마가 시골분이라 잘 몰라서 그래. 화 풀어.
진짜 짜증나네.
지은아, 지은아.
엄마, 말도 없이 어쩐 일이에요?
이번에 비가 많이 왔잖아. 집 공사 되는 동안 너희 집에 지낼 수 있을까?
아이고 엄마, 우리 집 너무 좁아서 계실 데가 없어요. 서로 불편하니까 막내네 가세요.
믿었던 둘째까지 쫓아내니 엄마는 서럽기까지 한데,
엄마, 비 오는데 우산도 안 쓰고 오셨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집이 비가 너무 많이 새서 너희 집에 잠시만 있어도 될까?
엄마, 당연하죠. 그런 걸 물어보세요. 안 그래도 물난리라 걱정했는데 저희랑 같이 계세요.
실은 첫째, 둘째네 갔었는데 받아주지도 않고 쫓아냈어.
어머니, 사실 이 집 살 때부터 어머니 방을 따로 준비해뒀어요. 저희 부부가 모실 테니 걱정 마세요.
맞아요, 엄마. 나이도 있으시니 시골 생활은 이제 힘드세요.
할머니는 진짜 자식들의 속마음을 알게 되는데,
막내야, 이게 뭔지 봐라.
엄마, 이게 어디서 난 돈이에요?
토지 보상금으로 육억 이천을 받았어. 이 돈은 다 너희 부부에게 줄 거다.
돈 나왔단 얘기하지 말고 테스트하라는 이유가 있었네요. 육억 이천 받은 부부를 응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도요.